소스케와 포뇨. 소스케가 다니는 어린이집은 리사가 일하는 해바라기 집 옆에 있습니다. 소스케는 해바라기 집 할머니들에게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소스케, 오하요. 지금 바쁘니까 이따 봐요. 다녀올게요. 소스케는 포뇨가 들어있는 양동이를 들고 어린이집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처럼 울타리 틈으로 빠져나가 어린이집에 이르자 소스케는 중얼거렸습니다. 선생님이 안 된다고 하실까? 맞다! 여기에서 기다려. 그러고는 고양이가 찾아내지 못하도록 양동이 위에 커다란 나뭇잎을 올려놨습니다. 포뇨는 나뭇잎 사이로 소스케를 보고 있습니다. 얌전히 있어. 금방 돌아올 테니까. 소스케는 포뇨가 걱정이 되어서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어린이집 현관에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 쿠미코가 다가왔습니다. 소스케, 봐, 예쁘지? 쿠미코는 치마를 팔랑거리며 빙글 돌았습니다. 엄마가 사줬다. 그때 카렌도 다가와 말했습니다. 소스케, 같이 놀자. 난 지금 좀 바빠서. 소스케가 무뚝뚝하게 대답하자 이상하네요. 했나노. 두 사람이 가고 나자 소스케는 허겁지겁 포뇨에게 뛰어갔습니다. 양동이를 들여다보니 포뇨가 축 늘어져 있습니다. 소스케는 깜짝 놀라 포뇨를 깨웠습니다. 포뇨! 포뇨! 포뇨는 품을 했습니다. 살아있다. 다행이야. 소스케는 너무 기뻐서 그만 눈물이 나왔습니다. 소스케! 누가 부르는 소리에 놀라 뒤를 돌아보니 쿠미코가 서 있었습니다. 그게 뭐야? 보여줘. 쿠미코가 양동이 안을 들여다봅니다. 아, 금붕어다! 금붕어 아니야, 포뇨야. 포뇨? 나 좀 보자. 봐, 진짜 귀엽지? 소스케가 양동이를 내밀자 포뇨는 흥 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쿠미코는 화가 나서 포뇨를 노려봅니다. 뚱뚱하고 이상하게 생겼어. 우리 집 금붕어가 훨씬 귀여워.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포뇨가 쿠미코를 향해 뿌 하고 물을 뿜었습니다. 새로 산 옷이 물에 흠뻑 젖었습니다. 쿠미코는 큰 소리로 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소스케는 해바라기 집으로 도망친 뒤 포뇨에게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쿠미코가 나빴어. 포뇨 흉을 보니까 그렇지. 소스케가 옆에 있는 수돗물을 보더니 문득 생각난 듯 말했습니다. 아참, 물 갈아줄게. 하지만 양동이를 엎은 바람에 허둥지둥 했습니다. 배속으로 빨려 들어갈 뻔한 포뇨를 재빨리 건져 올려 양동이에 넣었습니다. 포뇨는 소스케 얼굴에 물을 뿜어댔습니다. 다행이야, 욕같다. 이상하네. 소스케 목소리가 들렸는데 내가 잘못 들었나? 요시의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정말 귀엽구나. 요시의 할머니와 노리코 할머니께 양동이 안을 보여드렸습니다. 포뇨라고 해요. 포뇨는 햄을 좋아하고 마법도 쓸 줄 알아요. 포뇨가 혀로 핥아줘서 상처도 다 나았어요. 우리 다리도 핥아주면 좋겠구나. 소스케처럼 다시 뛰어다닐 수 있을 텐데. 그때가 생각나네. 그때 토끼 할머니가 다가왔습니다. 미세떼! 토끼 할머니는 포뇨를 보자 에구머니 인면어 아니냐 하며 소란을 떨었습니다. 빨리 바다로 보내거라. 해를 불러들일 거야. 옛날부터 인면어가 육지로 올라오면 해일이 몰려온단 말이 있어. 포뇨가 뿌 하고 물을 내뿜자 할머니는 점점 더 야단입니다. 맙소사, 해일이다, 해일이다.
소스케는 양동이를 안고 양로원을 나와 제방 밑 바위로 내려왔습니다. 걱정할 건 없어. 내가 지켜줄 테니까. 다정하게 말을 걸자 포뇨가 얼굴을 내밀어 입을 뻐끔거렸습니다. 소스케! 말을 한 거야? 설마! 소스케의 눈이 휘둥그레지자 포뇨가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포뇨! 소스케! 소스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포뇨! 그런 뒤 자신을 가리켰습니다. 소스케! 포뇨, 소스케! 스키! 포뇨, 소스케, 좋아! 모끄모 스키! 나도 좋아! 소스케가 힘차게 소리치자 포뇨도 기쁜 듯이 물 밖으로 뛰어오르더니 빙글 돌았습니다. 첨벙, 첨벙. 소스케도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그때 후지모토가 소리도 없이 다가오더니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퍼올렸습니다. 그러고는 손바닥 위에서 수어를 만들어 소스케가 있는 바위 쪽으로 보냈습니다. 수어들은 거대한 파도로 변해 소스케를 에워싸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포뇨를 데리고 사라졌습니다. 아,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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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포뇨! 소스케는 첨벙거리며 바닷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포뇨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포뇨! 포뇨! 소스케! 소스케는 리사의 품에 안겨 펑펑 울었습니다.